이슈뉴스, 직격 인터뷰, 이매리, 미투 폭로 예고, 모독 참을 수 없어 용기 냈다, 사과 받을 것, 매일경제 스타투데이 신영은 기자, 방송인 겸 배우 이매리, 47가 미투 폭로 기자회견을 예고했다. 이매리는 26일 매일경제 스타투데이와 전화 인터뷰에서 4월 중 기자회견을 예정하고 있다. 현재 카타르에서 하고 있는 일이 정리되지 않아서 정리 후 귀국해 기자회견을 열 예정이다 라고 밝혔다. 이매리는 성추행이나 여러 사건들이 있었지. 만 목소리를 내도 달라지는 게 없더라. 그래서 목소리를 내지 못하고 있었다. 면서 서지현 검사를 시작으로 고 구 장자연 사건에서 윤지호가 용기 내 싸우고 있는 모습을 보고 용기를 내서 목소리를 내게 됐다. 고 기자회견을 결심한 이유를 밝혔다. 이매리는 지난 17일 자신의 SNS를 통해 과거 대학원 재학 시절 학계, 정계, 재계 관계자로부터 술시중을 강요받은 것은 물론 이 과정에서 성추행도 겪었다고 폭로했다. 이매리는 시민단체 정의연대와 함께 당시 내용을 밝히는 기자회견을 예정하고 있다. 이매리는 모 언론대학원 최고위 과정 특정 기수를 지목하며 출세를 위해 나에게 술시중을 들라고 했다. 당시 아버지의 임종을 앞두고 정신이 없던 나에게 너네 아빠 왜 안 죽냐 며 모독했다. 더 이상 참을 수가 없다. 사과를 받을 것이라고 밝혔다. 지난해 채널A 풍문으로 들었슈에 출연해 2011년 SBS 신기생변 촬영 중 당한 사고를 다시 언급한 뒤 한 인물을 만났다며 3천만 원을 줄 테니 치료비로 쓰라고 하더라. 대신 더 이상 얘기를 하지 말라고 입막음 하려고 했다. 그래서 3천만 원을 받지 않았다. 고 밝혔다. 이어 3천만 원을 준다며 술시중을 강요했다. 는 보도 내용은 사실이 아니다. 고 정정했다. 한편 1994년 MBC 3기 공채 전문 MC로 데뷔한 이매리는 드라마 장길산, 연개소문 등에서 활약했다. 2011.